1904년 일진회가 만들어질 때의 상황이 생각이 납니다. 을사늑약을 앞두고 통감정치로는 부족하니 외교권을 박탈해서 일본 제국에 넘깁시다라는 대중운동을 조직하기 위해서 을사오적 송병준을 비롯한 이용구 이들이 일진회라는 걸 만들어서 마치 학폭의 일진들처럼 국민들을 겁박하고 친일 반민족 행위를 했습니다. 결과적으로 1910년 경술국치에 이르기까지 한일 강제 병합이 되고 나서 일진회는 해산됐습니다. 꼭 그 형국인 것 같습니다. 이 일진회의 대표 윤석열 그 정권과 그 무리들이 하나같이 조국의 독립투쟁을 부정하고 일제강점기 시대를 일본국의 시대로, 우리 국민들은 일본 국민이라고 주장하는 세력들을 하나같이 다